사랑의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인생이, 우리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복 있는 인생인지에 대해서 이 산상수훈 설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산상수훈의 설교가 정말 주옥 같은 귀한 말씀이고요. 하나하나가 다 살펴보면 정말 신앙의 정수가 그 안에 잘 담겨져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많은 말씀들을 다 기억하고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하면 좋으련만 우리가 이 많은 것들을 다 이해할 수도 없을 뿐더러 이 신앙의 정수를 하나하나 다 우리가 깨달으며 살아가기엔 너무나 벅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요, 이 많은 말씀을 한마디로 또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먼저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하기 전에요, 우리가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 학생 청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 이웃을, 내 친구를 배려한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우리 학생 청년들이 대천에 맥도날드에서 아르바이트를 많이 한다면서요. 그렇죠. 예. 그 맥도날드에서 알바를 하는데 언젠가 우리 교사 선생님들이 같이 한꺼번에 알바를 할 때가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때 너무나 재밌었고 너무나 즐겁게 일을 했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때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어, 친구들, 다른 사람들이 보면서 너무 좋다, 나도 너희 교회 가고 싶다 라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배려라는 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한다는 거, 먼저는 그런 거예요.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아, 이 안에는 정말 사랑이 있구나, 이 안에는 정말 즐거움이 있구나, 이 안에는 기쁨이 있구나, 이러한 모습들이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가 서로, 성도가 성도 간에, 학생들은 학생들 안에서, 교사들은 교사들 안에서의 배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품어줄 수 있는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게 멀리 있지 않습니다. 내 이웃을 배려하는 게 멀리 있지 않아요. 잠시 기다려주면 되는 겁니다. 잠시 웃어주면 되는 거고요. 잠시 참아주면 되는 거예요. 예쁘게 말해주고 한마디를 건네도 사랑이 담긴 진심 어린 칭찬과 배려가 그 안에 담겨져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이웃 사랑을 실천하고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을 돌보며 배려할 수 있는 이 이웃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고 사랑으로 우리의 주변을 돌볼 수 있는 우리 학생 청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방법들은요, 멀리 있지 않아요. 이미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첫째는요, 예배를 잘 드리는 거예요. 예배를 잘 드리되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우리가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요, 하나님은 영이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말씀하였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몸과 마음과 영혼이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 성도님들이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일이면 한 분만 빠져도 누가 빠졌는지 뻔히 안다고요. 그래서 누가 빠졌나, 누가 안 오나 노심초사하면서 여기 앞에 앉은 우리 권사님이 자꾸 이렇게 뒤를 돌아봐요. 누가 안 왔나, 누가 언제 들어오려나, 그런 마음으로. 근데요, 그러면서 그분이 늘 그렇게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이 빈자리가 너무나 많습니다. 막 이렇게 기도하면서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근데요, 제가 그 권사님 보면서 한편으로는 제가 너무나 많이 회개했습니다. 내가 잘못 가르쳤. 여러분, 예배가요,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의무감으로 나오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우리 식구가 별로 없어서, 우리 성도들이 별로 없어서, 우리 학생부가 별로 없어서 의무감에서 나라도 가서 채워 앉아야지, 그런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온다? 아니에요.
여러분, 예배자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우리는 예배를 참석할 때 어떤 의무감이나 충성심에, 충성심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그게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는요, 정말 우리 예배에 참여한 한 사람 한 사람이 큰 기쁨과 감격과 설렘으로 나오는 거예요. 기대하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잖아요. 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그 설렘으로 기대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뭐 빈자리 채우러 오는 게 아니에요. 의무감에서 오는 게 아니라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는 자리라고요. 기쁨으로 기대하면서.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어요? 기대하면서 나왔나? 설레면서. 남자친구 있는 분 있나 모르겠는데 대부분이 우리 자매들이라. 어. 남자친구 막 처음에 만나러 갈 때 막 설렘으로 막 발걸음이 둥둥 막 구름을 떠가는 것 같을 거예요. 그런 경험 안 해봤죠? <laughs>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는 자리로 나오는 겁니다. 우리의 영이 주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며 주님 말씀 가운데 주님 만나고 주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 만나고 주님이 나를 위로해 주시고 나를 회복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자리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예배자가 되는 이천이십 년 되기를 바랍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첫 번째. 두 번째는요, 전도하는, 전도하는 생활을 우리가 해야 돼요. 갑자기 전도만 해도 우리가 부담 느끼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전도하면은 막 어렵게 되고 누군가에게 다가가서 막 복음의 메시지를, 사영리를 막 들이대야 될 것 같고 영접기도도 막 시켜야 될 것 같고 그런 부담을 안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요, 대단한 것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전도한다는 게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오늘 앞서서도 이야기했잖아요. 이웃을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고 내 주변을 배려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곧 전도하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그 실천이 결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전도의 삶이 된다, 이 뜻이에요. 아무쪼록 우리가 정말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배려함으로 여러분의 삶의 행실과 태도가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야, 저 친구 때문에 내가 살맛 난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음으로 인해서 정말 전도가 절로 될 수 있는, 아까도 그랬잖아요. 맥도날드에서 여러분들이 신나게 그렇게 일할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다고 그랬어요? 나도 너네 교회 가고 싶다, 이 얘기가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전도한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러한 삶이 이천이십 년 한 해 풍성하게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여러분, 기도하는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학생 청년 중에 이번에 이제 고삼을 졸업하고 대학에 가는 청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대학에 가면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정말 즐겁고 재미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 충격이에요. 놀라운 일들, 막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친구들, 새로운 환경, 막 나를 설레게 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이게 다 유혹이에요. 시험이에요. 뭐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시험과 유혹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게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보다 다른 것을 더 많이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과 유혹들이 앞으로 많이 다가올 거라는 거예요. 제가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뭐 하라고요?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할 때 모든 시험과 유혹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긴밀해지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을 온전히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기도해야 나의 삶의 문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내가 하나님의 위로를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모든 시험과 유혹과 환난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기도하는 거예요. 세상으로부터 멀어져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천이십 년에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는 우리 학생 청년들 되기 바랍니다. 네, 끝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 마지막 하나는 감사하는 삶입니다. 뭐라고요? 감사하는 삶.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그 누구도 할 것 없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존재입니다. 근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 근데 사람들이 두 종류라는 거예요. 뭔지 아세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있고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며 감사하지 않는 삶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가장 큰 사랑, 가장 큰 은혜는 사실은 예수님이에요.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만으로 우리는 이미 차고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밖에 없고요. 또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다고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냐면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모든 일에 감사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항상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하나님으로 가득 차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항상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올 한 해 우리 학생 청년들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군다나 이천이십 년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정말 여러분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나오고 이웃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실천으로 전도하고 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학생 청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